당신이 생각하는 한국의 이미지는 어떤가요? 한국 남자에 관심이 있습니까?
<laughs> Yes, but sorry for say this.
음, 음,
I think I like Chinese.
Chinese.
Yes.
중국인을 좀 더 선호한다고 하네요.
First, Chinese to Korean, Japanese a lot.
음. 그 이유를 물어봐도 됩니까?
Because <laughs> I think, yo creo que, <laughs>
It's okay, no problem. 음. 되게 신기한 답변을 줬는데 중국인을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다. 남자가 여자를 무조건 책임져야 된다는 게 되게 크잖아요. 일 안 해도 되고 내가 다 너를 평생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강한데 그것 때문에 중국은 되게 사랑이 많다라고 느낀다고 하네요. 한국인은 <laughs> 약간 변태적이래요.
sorry. <laughs>
그리고 일본은 약간 뭔가 배신적이다? 이게 뭔 말이지? 한국 사람들은 밥도 잘 먹고 뭔가 깨끗해서 좋다라고 하는데 한국인들은 뭔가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느낌이다라고 하네요. 또? 이모님이 한국인이시고 아름다워서 한국에 관심이 생겼대요. 한국인이시네, 이모가.
I think she is beautiful and me see I said, wow, your skin very beautiful, Korea. Tía, primo, primo.
이야, 우리 뭐, 네, 진짜 한국인이시네.